네, 신지우입니다. 이 사진만 봐도 뭐 범죄 사건 좋아하는 분들은 뭔지 알아요. 2003년 8월 23일 밤 11시 부산광역시 영도구의 어느 여관에서 32살 여성인 이 씨가 살해당한 사건이 있었거든요. 피해자가 반항을 크게 했는데도 범인이 필요 이상으로 잔인하게 여러 번 찔렀어요. 초원장 미제살인 사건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뭐 이걸 알아보려는 건 아닌데 피해자가 성매매하는 여자였어요. 칼에 여러 번 찔렸고 결정적인 사망 원인이 왼쪽 가슴에 자창이었는데 범인이 성관계가 끝난 뒤에 찌른 것 같거든요. 왜 그런 거냐? 일단 성매매 여성을 찾았으니까 성이 목적이겠죠. 범인이 갑자기 강한 공격성을 드러냈다는 점에서 이 새끼는 성에 대한 자격지심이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피해자가 이 부분을 건드렸을 수도 있거든요. 특이한 건 범인이 이상할 정도로 많은 단서를 남겨뒀다는 건데요. 범행에 사용된 칼, 남성용 속옷, 티셔츠, 안경, 시계, 담배꽁초들이 현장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담배꽁초에는 DNA가 있었겠죠? 분석해보니까 혈액형이 O형이에요. 그리고 옷에서 심하게 비린내가 났고 흉기가 오징어 배에서 사용되는 칼이라는 게 밝혀졌어요. 경찰은 그래서 범인의 직업이 오징어 배 선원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까지입니다. 더 이상의 추적은 불가능해지면서 이게 미제로 남았어요. 이상할 정도로 현장에 많은 소지품을 두고 갔다는 점에서 범인은 피해자와 어떤 문제 때문에 우발적으로 사건을 저지른 뒤 당황하면서 도망쳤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말하고 싶은 부분이 여긴데요. 사전에 계획을 세우지도 않았고 이렇게 많은 소지품에 DNA까지 흘렸는데도 범인을 찾지 못했다는 거예요. 피해자가 성매매 여성이었다는 점도 생각해볼 문제거든요. 성매매는 우리나라에서 불법이기 때문에 문제 있는 사람이 더 문제 있는 사람을 만나서 생긴 사건이지만 그걸 떠나서 성매매 여성을 노리는 범죄는 애초에 해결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문제가 있어요. 신상을 감추고 일하거나 거주지도 자주 옮겨 다녀서 신원 파악이 너무 안 되거든요. 처벌받아야 할 사람들이지 피해를 입어도 될 사람들은 아니라 보호가 조금은 돼야 하는데 애초에 씨발 불법으로 일하는 사람들이라 이게 쉽지가 않아요. 뭐가 파악이 되고 확인이 돼야 지켜줄 거 아니냐고. 하지 말라면 좀 하지 말든가. 뭔 인력 낭비야 이게. 어휴, 범인이 칠칠맞게 다 흘려놔도 미제가 되는데 작정하고 저지르면은 그때는 너무 어려워지는 거야. 연쇄살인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 예시가 되는 사건이 일본에 있었어요. 성매매 여성만 골라 죽였거든요. 피해자 신원 파악이 어려워서 수사 제대로 안 됐고요. 범인도 꼼꼼한 성격이라 단서를 찾지 못해서 미제가 됩니다. 그럼 어떤 사건이고 범인을 잡을 방법은 아예 없는 건지 알아볼게요. 자세한 내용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워낙에 오래된 사건이라 현장이나 뭐 관련된 사람의 사진이 없어요.
다 신문 기사만 있습니다. 어쩌다 알게 된 사건인데 이 기사를 보면은 동그랗게 나온 사람이 있잖아요. 와다 루코라는 여자예요. 1935년 12월 효고현 고베에서 태어났고요. 중학교 졸업하면서 돈 벌다가 22살에 도쿄로 갑니다. 더 좋은 직업 찾으러 서울에서 시골로 간 느낌이죠. 근데 이 사람이 학력이 짧아. 무슨 기술을 배운 것도 아니고 취직이 잘 안 됐어요. 그래도 22살이면 아직 애기 같잖아요. 근데 이때는 어린 나이가 아니죠. 결혼 생각도 좀 했을 겁니다. 빨리 돈 모아야겠다는 생각에 마음이 급해졌는지 술집에서 일을 시작한 거예요. 술집이 뭐 주점 같은 데가 아닙니다. 간이역 뭐 이런 데가 아니라 룸살롱이에요. 이런 데가 돈을 빠르게 많이 벌 수는 있겠지만 그만큼 또 사치가 생기는 직업이잖아요. 어쩌다 보니 한 7년을 버텼어요. 그러다 27살에 손님으로 만난 남자와 동거를 시작하는데 이게 씨발 또 유부남이야. 물어보면 뭐 합의 이혼한 상태라고는 하는데 문제는 그쪽 아내도 똑같이 알고 있냐는 거지. 그렇게 알고 있나 봐. 의외로 3년간 잘 살고 애까지 낳았어요. 결혼을 하는데 이 남자가 숨긴 게 또 있습니다. 결혼 문제가 아니고요. 심각한 수준의 천식이 있다는 거죠. 일을 할 수 없는 정도예요. 이 와중에 낳은 애는 심장병에 걸려 수술을 또 받게 생겼거든요. 와다가 결혼하면서 일 그만두고 몇 년째 살림만 했는데 갑자기 애 아파, 남편 아파, 살림이 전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9년 만인 38살에 다시 술집을 나갔고 44살부터는 아픈 가족을 다 두고 아예 집을 나가서 혼자 살며 일을 계속했는데 거의 뭐 가출 같아요. 남편이 아내 찾으려고 방송에 나온 적도 있지만 그래도 만나주지 않다가 결국 남편은 50살에 병으로 사망했고 아들도 심장이 낫지 않아서 요양시설에 있다가 12살에 죽어요. 와다는 이것도 2년 만에 고향에 갔다가 알게 됩니다. 그 뒤로도 계속 술집에서 일했는데 사실 아예 가족을 버리려고 한 건 아니었는지 방에 남편이나 아들 기일을 적은 메모지가 있었고 금고에는 남편 넥타이핀, 아들 사진 이런 거를 보관해 뒀어요. 아들 죽은 것도 모르고 1,000만 엔짜리 적금으로 수술비까지 모으고 있었는데 이런 거 보면 집이 너무 가난하니까 돈을 벌어서 돌아올 생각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다 죽었네. 이제 혼자 살아야 되잖아. 책임질 게 없어진 와다는 신주쿠의 가부키초로 갑니다. 여기가 아시아에서 모텔, 호바, 룸살롱 이런 거 종류별로 가장 많은 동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건도 매일 일어나는 지역이에요. 이 건물은 공사 중인데 여기가 예전에 사건이 일어난 신주쿠 가부키초의 모텔 있던 자리입니다. 1981년 3월 20일 오전 10시 호텔 직원이 401호실로 전화를 걸어요. 퇴실 시간인데 사람이 안 나가고 있었거든요. 여러 번 걸어도 전화를 받지 않아서 올라가 방문을 열어봤는데 사람이 죽어 있어요. 히노마루라는 캬바레에서 이 건물이 아직도 있나 봐요. 여기서 일하던 33살의 요시다 케이코로 밝혀졌는데 술집에서 이렇게 알고 있던 거예요. 근데 막상 조사해보니까 나이와 이름이 달라. 진짜 이름이 45살의 와다 루코였다는 겁니다. 방금까지 이야기한 그 여자. 이런 데서 일하는 사람은 신분 노출을 잘 안 하잖아요. 술집에서도 굳이 확인하지 않아. 그러니까 속인 것 같은데 그럼 중요한 건 왜 죽은 거냐? 모텔 직원 말 들어보니까 전날 1시 10분쯤 젊은 남자와 둘이 들어왔고 다음날 아침 7시에 남자가 먼저 나왔는데 모텔비를 계산하지 않고 갔대요. 들어올 때 하루치만 계산했다가 이틀을 있게 됐다는 거죠. 그러면 전화로 하루 더 있겠다고 먼저 말하고 나가면서 돈을 마저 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 보통 그렇게 하잖아. 다 알죠? 나만 모텔 가본 거 아니잖아. 그게 정상이야. 어쨌든 모텔 직원은 방에 남아있는 와다에게 돈을 받아야 하니까 전화했던 건데 받지 않아서 401호실을 가본 거죠. 그랬더니 죽어있더라는 겁니다. 부검에 보니까 목이 졸린 흔적이 있었고요. 혈액에서는 각성제 성분이 나왔어요. 살인사건이고, 그럼 같이 들어왔던 그 남자가 범인일 수밖에 없잖아. 술집에 온 손님과 모텔에 왔을 뭐 이런 생각 해봐야 되잖아요. 얘를 찾아야 되는데 술집에 가서 인상착의 물어봤거든요. 근데 모텔에서 기억하는 사람과 달라요. 80년대면은 무조건 현금으로 계산할 때라 내역도 없습니다. 신원 추적이 안 돼서 미제로 남았어요. 다음 신문 기사인데요. 와다 살인사건 한 달 뒤입니다. 1981년 4월 25일 오후 9시 다른 모텔에 30대에서 40대 사이에 샐러리맨으로 보이는 남자와 한 20살쯤 돼 보이는 여자가 들어와요. 또 신주쿠거든요. 모텔에 온 이유는 뭐 뻔하지, 뭐 말로 안 해도 되죠. 아몰랑 같은 방에 들어갔고 1시간 뒤 남자가 먼저 나갔는데 이번에도 돈을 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동네는 뭐 후불제냐? 왜 돈을 안 내지? 보통 남자가 돈을 내는데 그러질 않으니까 이상하게 생각해서 직원이 또 이 사람들이 있던 방에 들어가 봤거든요. 그랬더니 여자가 스타킹에 목이 졸려 사망했다는 겁니다. 이번엔 피해자 신원 확인도 안 돼서 몽타주를 공개했는데 이 사진이죠. 근데 아는 사람이 나타나질 않았어요. 방에 담배, 라이터가 있었지만 이 여자는 흡연하는 사람의 폐 상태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화장이 진한 걸로 봐서는 유흥업소에서 일하는 것 같은데 이런 경우에는 시골에서 올라온 지 얼마 안 된 사람일 가능성이 좀 높다는 겁니다. 신체적 특징으로는 겨드랑이에 액취증 수술을 받은 흔적이 있었고 충치가 많았는데 이러면 확률상 아예 중화권 사람일 수도 있대요. 피해자가 담배를 피지 않은 사람이면은 담배와 라이터는 범인 물건이라는 거겠죠. 그럼 지문 있을 거 아니야? 하지만 일본은 지문을 등록하지 않아요. 전과자는 아니었는지 나오는 사람이 없습니다. 대신 중요한 단서가 발견되거든요. 피해자 몸에서 각성제 성분이 나왔다는 거예요. 한 달 만에 같은 지역에서 각성제 먹고 목 졸려 죽은 사건이 또 생긴 거죠. 연쇄살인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신문 기사예요. 아직도 범인이 안 잡힌 거죠. 50일 만인 1981년 6월 14일 또 다른 모텔로 오후 6시 반쯤 남녀가 들어와요. 남자는 키가 160에서 한 165 사이, 나이는 3, 40대쯤, 샐러리맨 같은 정장을 입었고 같이 온 여자가 이름을 밝혔는데 오사다 타카코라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1시간 뒤 남자가 또 먼저 나옵니다. 이번에도 계산을 안 했대. 이미 신주쿠 모텔에서 두 번의 사건이 있었으니 이 동네 업주들 사이에서 소문이 나 있었겠죠. 남자 행동이 수상했어요.
하지만 이미 사라진 뒤라 빨리 방에 올라가 본 건데 이번에도 여자 혼자 죽어 있는 겁니다. 부검해보니까 또 각성제 성분 나왔고 목과 손목, 발목에 피하출혈이 있었어요. 피하출혈은 피부 밑 출혈을 말하는 거죠. 쉽게 모세혈관이 터졌다는 거거든요. 쫄랐을 때 생기는 흔적이에요. 근데 이 현장에는 스타킹이 또 정작 없어. 그럼 뭐야? 범인이 가져갔다는 이야기예요. 같은 방식을 사용하고 죽인 피해자의 물건을 가져간다는 건 성범죄를 동반한 연쇄살인범들의 전형적인 패턴이잖아. 붙잡힐 때까지 계속 저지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피해자는 17살이에요. 고1이야, 고1. 중학교 때까지는 공부를 잘했는데 고등학교 들어가면서 폭주족과 어울리고 막 신나 빨고 이러면서 일진됐대요. 그래서 금방 퇴학당했고 아르바이트 하면서 한 살 많은 오빠 만나 동거하고 있었는데 연예인이 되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죽기 3시간 전까지 남자친구와 같이 있다가 가부키초에 가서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 연예인 되고 싶어서 길거리 캐스팅 당하러 많이 돌아다녔다고 하는데 그러다가 누구를 만난 거겠죠. 위에서 커피가 발견됐거든요. 실제로 연예계 스카우터를 만났을 수도 있고요. 그 뒤로 이 사람이나 다른 남자를 만나 모텔에 갔다가 사망했을 이런 가능성이 크잖아요. 근데 문제는 경찰이 세 번째 사건을 보고 이제서야 연쇄살인의 가능성을 생각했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죠. 아니 씨발 모텔에서 각성제 먹이고 목 졸라 죽이는 방식이 똑같은데 이 생각을 왜 못해? 연쇄살인이라는 발표로 이제 뉴스의 사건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사건이 한 번 더 일어나는데 10일이 지납니다. 1981년 6월 25일 오후 11시 세 번째 사건 현장 근처 모텔에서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여자가 있었어요. 오락실에서 말 건 남자와 같이 모텔로 온 건데 갑자기 목을 졸랐대요. 그리고 자기가 반항하니까 지갑에서 돈을 꺼내 도망쳤다는 거죠. 같은 방식 같은데 이번에는 각성제를 먹이지 않았어요. 이 부분을 생각해보면 일본 사건이라 내용이 각성제로 번역된 겁니다. 이게 일본에서 각성제는 보통 메스암페타민 성분인 필로폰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범인은 피해자를 필로폰에 중독시켜 놓고 자기도 뭐 했던지 피해자를 무력화하는 수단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사람을 죽이는 이런 수법을 썼던 것 같아요. 그럼 네 번째는 왜 안 그랬냐? 약이 없었거나 세 번째 살인으로 범행에 익숙해지면서 이 과정은 생략했을 수도 있겠죠. 필로폰 없이도 난 충분히 가능해. 뭐 이런 근자감. 진짜 그런 건지 네 번째 사건을 실패하면서 사건이 더 일어나지 않아요. 이때 충격을 받은 겁니다. 범죄자들 뭐 잔인한 짓 해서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완전체고 막 무서울 것 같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유약하고 작은 일에도 상처받고 충격받고 이런 경우들도 꽤 있습니다. 범행에 실패하는 연쇄살인범들은 충격을 많이 받아요. 그러면서 아예 다른 형식의 범행을 저지르게 되거나 자신감이 뚝 떨어져가지고 다시 시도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밝혀진 단서도 없는데 사건도 멈춰버리니까 미제로 다 남아버린 거예요. 40년 전 사건이고 연쇄살인으로 확정되면서 꽤 알려지긴 했는데 또 의외로 금방 잊혀졌어요. 가부키초는 워낙에 씨발 사건 사고 많은 지역이라서 이 사건에 오래 경찰들이 매달리지도 못합니다. 1년 만에 수사본부 축소됐고 1996년에는 공소시효가 만료됐는데 너무 관심이 없으니까 공소시효가 끝났다는 보도도 안 됐어요. 미제가 된 결정적인 이유는 사건 현장인 모텔에 CCTV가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연히 CCTV 설치를 해야 한다는 인식도 없을 때고 장소가 모텔이다 보니까 손님의 사생활을 보장해줘야 된다는 이유로 잘 설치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사건으로 신주쿠의 모든 숙박업소는 CCTV 설치가 의무화됐지만 그 뒤로 가부키초 디스코 헌팅 살상 사건이라는 것도 있었고요. 신주쿠 디스코 살인 사건 같은, 디스코 존나 좋아하네? 이런 큼직한 사건들이 일어나면서 가부키초는 무서운 지역이라는 인식이 생긴 이런 사건 정도로만 지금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어요. 사건은 여기까지인데 단서가 없으니까 미제로 남은 거겠죠. 그렇다고 뭐 아예 단서가 0이냐, 그건 아니에요. 범인을 밝혀낼 정도가 아니었던 거지. 미제로 남긴 했지만 세 번의 성공한 살인에서 다 같은 행동을 했잖아요. 이걸로 어떤 사람에 가까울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뇌피셜이에요. 저만의 생각, 나만이 할 수 있는 생각. 생존자와 모텔 직원들이 기억하는 범인의 인상착의는 키가 160에서 165 사이에 나이는 30에서 40 사이. 그리고 이게 중요해 보이는데 샐러리맨처럼 보이는 남색 정장 차림이고 뿔테 안경을 쓴 남자였대요. 범행 방식에서는 세 번째 사건까지 피해자들 몸에서 다 각성제 성분 나왔고 목이 졸려 죽었는데 각성제를 범인이 먹인 건지는 확실하지 않아요. 다들 신주쿠에서 범인과 만나 모텔로 간 거죠. 여기서 피해자 중 2명은 술집에서 일했기 때문에 손님으로 만났을 가능성이 있고 나머지 2명은 길에서 마주친 겁니다. 자주 온 손님이라면 술집에서도 잘 기억하고 있었을 텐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이런 점에서 범인은 짧은 시간 내에 처음 본 여자라도 모텔에 데려갈 정도로 말을 잘하거나 평균 이상의 괜찮은 얼굴일 가능성이 높아요. 정리하자면 키가 작은 편의 회사원처럼 보이는 30대 이상의 잘생긴 회사원, 이게 사건에서 공통적으로 확인된 인상착의라는 거죠. 당연히 공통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첫 번째, 세 번째 사건은 피해자 신원이 드러났지만 두 번째 사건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범인은 신원이 밝혀질 만한 물건을 다 가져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회사원으로 생각하자니 요일과 시간의 규칙성이 없어요. 이게 같은 지역에서 세 번이나 사건이 일어났는데도 경찰이 바로 연쇄살인이라는 생각을 못했던 이유겠죠. 아니면 범인 새끼가 원래 무직자인데 일부러 정장을 입고 나왔던 걸 수도 있어요. 안경도 그렇고 좀 이렇게 단정해 보여야 처음 보는 여자에게도 신뢰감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직업이 있다면 영업사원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정장이 요구되는 직업이고 야근이나 외근할 때가 많잖아. 늦은 시간이라도 고객님이 찾으시면 바로 나가줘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범행 시간이 불규칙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건에서 특이한 공통점 중 하나는 모텔에서 한 번도 이 남자는 계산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얼핏 보면 좀 당연한 행동처럼 보이긴 하거든요. 이미 자기는 죽였어. 목적 달성했고 직원은 방에 남은 사람이 돈을 낼 거라 생각할 테니까 굳이 이 모텔 직원과 내가 마주치는 부담까지 지면서 돈을 쓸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근데 범죄를 저지른 당사자 입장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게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범인은 이 상황에서 돈을 내는 게 유리하다는 거죠. 세 번 다 퇴실을 연장했어요. 근데 돈을 안 내고 나가니까 모텔 직원이 방에 가본 거잖아. 만약에 돈을 냈으면 시신 발견은 그만큼 더 늦어지게 되거든요. 세 번이나 사건을 저질렀으니 충분한 학습이 됐고 그 전부터 미리 머릿속으로라도 상황을 그려봤을 겁니다. 이 점을 고민하다 보면 돈을 내야 할지도 정해둔 것 같은데 안 내는 선택을 한 거잖아요. 왜 그랬냐? 이 새끼는 돈이 없는 거야, 애초에. 성적인 목적도 있었겠지만 피해자들 물건 가져가고 마지막 피해자는 또 죽이지도 못했어요. 반항이 심해 실패하면서 자기에게 위급한 상황이 처해졌는데도 그 와중에 지갑 뒤져 돈을 꺼내갔잖아요. 이런 점에서 범인은 돈의 목적도 좀 있어 보이거든요. 그럼 최소한 실적 나쁜 영업사원이나 높은 확률로 무직자 새끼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영업사원이라는 점에서 떠오르는 사건이 하나 있는데 이 사건 7년 뒤에 나고야에서 그 임산부 살인 사건이 있었잖아요. 이게 유명한데 미제거든요. 예전에 소개한 사건이라 위에 링크해두고요. 이것저것 알게 모르게 제가 참 많이 했습니다. 이것도 한번 봐주시고, 이때도 유력 용의자는 키가 165 정도의 양복을 입은 30대 남자였다는 거예요. 신주쿠 사건과 너무 비슷하잖아 이거. 그럼 범인이 신주쿠에서 사건을 저지르고 7년 뒤에 나고야 가서 또 죽인 거냐? 외형적으로 너무 비슷하니까 이런 생각을 할 법하거든요. 하지만 그럴 가능성은 좀 낮죠. 이게 30대 일본 직장인들의 평균적인 외형이라는 거예요. 40년 전이지만 지금이랑도 크게 다르지 않은 복장의 외형이라는 거죠. 여의도의 증권맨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범인이 단서를 남기지 않았다는 점에서 지능범이라면 이런 특징을 노려서 양복을 일부러 입었던 걸 수도 있고요. 외적인 부분으로 그래서 추정하기는 사실상 어려운 상태 같아요. 그럼 마지막 남은 특징이 하나 있는데 3개월간 얘가 신주쿠에서 4명이나 되는 여성을 모텔로 유인했단 말이에요. 왜 하필 신주쿠의 가부키초를 골랐냐는 거죠. 일단 이 신주쿠 자체가 유흥의 도시입니다. 여성 접대부 나오는 뭐 캬바레, 스낵바라는 곳도 있고요. 풍속점 아니면 반대로 남자가 나오는 호스트바 이런 거 종류별로 있고, 여기에 뭐 메이드 카페, 아빠방이라는 곳도 있어. 아빠를 만나러 가고 아빠를 만나주고 돈을 받는 파파카츠 뭐 이런 각종 술집에 뭐 엿보기 방 뭐 존나 많아 이 동네는. 그런 곳이다 보니까 어때? 좀 논다 하는 중고딩들도 여기를 와요. 여기서 또 토요코 키즈라는 가출팸이 생겨났고요. 신주쿠에 토요 시네마라는 영화관이 있대요. 극장이. 여기 앞 광장에 애들이 주로 모여가지고 그런 별명이 생긴 건데 얘네들이 또 행색이 비슷해. 큰 캐리어에 또 가출했으니까 짐들 싸갖고 다니니까 한눈에 좀 알아볼 수 있대요. 그럼 얘네들이 뭐 하겠어? 성매매 하겠지. 그러니까 신주쿠는 어떻게 보면 좀 마계에 가깝지 않나 이렇게 설명할 수 있거든요. 이게 CCTV가 덕지덕지 바르면서 단속하고 있는 2020년대의 신주쿠 풍경이라는 겁니다. 그럼 80년대는 어때? 더 심했겠죠? 지금은 마약 운반도 한대요. 그럼 외국인 마약상, 약쟁이, 범죄자들 모이겠지. 술집 많다 보니까 뭐 야쿠자들도 있을 거고요. 여기서 괜찮은 여자애들 뽑으려고 야동 스카우터 돌아다니고 얼마 전에 AV 배우 살인사건 했잖아요. 그 여자도 신주쿠에서 캐스팅됐어요. 여기에 이것도 링크해두고요. 이런 분위기니까 범인이 좀 노리기 좋은 지역이라는 생각이 들잖아. 실제로 두 번째 피해자는 길거리 캐스팅 당하러 무작정 신주쿠에 왔었고 나머지는 술집 접대부들이에요. 범인은 적당해 보이는 여자를 찾아 성매매 제안하고 모텔에 데려가서 뭐 음료수에 각성제를 타먹이지 않았을까, 이런 수법이었을 것 같고요. 이때 수상해 보이지 않으려고 샐러리맨처럼 보이게 양복을 입진 않았을까 싶고요. 문제는 이런 차림의 남자가 너무 흔해. 존나 많아. 그리고 여기서 일하는 여자들도 실명을 잘 안 써요. 그래서 서로가 언제 누구를 만났는지 잘 기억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범인의 목적상 사건을 더 저질렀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지역 특성이 원체 이러니까 이런 방식의 범행은 단서가 잘 남지도 않고 기억에도 안 남는다는 거죠. 모든 조건이 범인에게 유리하게 작용한 사건이라 수사 기술이 떨어지던 80년대에는 이렇게 일어나는 사건을 해결하기가 사실상 좀 어려웠다는 거죠. 이게 미제가 된 이유 같아요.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1980년대 신주쿠 가부키초에서 일어난 모텔 연쇄살인 사건 파일이었어요.